2019학년도 9월 가형 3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는 최고차항계수가 2분의 1인 4차 함수, 그 다음에 gx는 자, 이런 형태의 함수이다. 이때 자, 가나 다 조건을 만족시키는 fx, 즉 f'x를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일단 fx는 최소값이 0인 4차 함수라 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x축에 접하는 형태. 자, x축이 여기 있으니까 최소값을 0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알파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형태를 또 생각할 수 있을 것이냐. 자, 이렇게 두 점에서 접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를 그냥 선생님 편의상 알파, 그 다음에 여기를 뭐 베타 이 정도로 한번 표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상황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여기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자, 이게 상황이 또 바뀔 수도 있고, 혹은 자, 이런 식의 증가, 여기 이 상황이 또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 자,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편의상 똑같이 알파, 알파라고 한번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fx의 개형이고, 자, gx의 개형도 대략적으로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gx의 개형이 어떻게 될 것이냐 보니까 x의 4제곱, 2x의 4제곱 곱하기 2의 x의 제곱분의 1. 자, 이런 형태예요. 자, 그러니까 두 개를 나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감소하는 지수함수와 이차함수의 곱이다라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소하는 이차함수와, 4차함수죠. 4차함수와 감소하는 지수함수의 곱인데, 자, 얘를 대략적으로 판단 한번 해보시면 어차피 이 왼쪽에서 상황은 자, 여기도 증가하는 상황이고 증가하는 상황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상황 같은 경우에는 점차적으로 0으로 가까워져 가는 그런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다가 점점점 증가하는 듯 하다가 0과 1 사이에서 증가하는 듯 하다가 이런 식으로 쭉 0의 점근선으로 가까워져 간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네. 자, 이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gx의 그래프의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미분해서 0이 되는 상황을 이끌어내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풀 때는 그래프 개형, 대략적인 개형만 알아도 풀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명확하게 그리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미분해가지고 0이 되는 상황을 찾아야 되고, 아니면 XY축에 되어 있는 상황을 그래프로 표현한 다음에 두 개를 일일이 곱한 값들을 임의의 점들을 찍어가지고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러한 gx가 있습니다. 이러한 gx가 있는데 자, 문제에서 hx, 자, 여기도 사실 안 쓴 상황이네요. 자, hx가 어떤 상황이다라고 했냐면 f에 gx를 합성한 상황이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셔도 hx는 어차피 f에 gx를 합성한 상황이기 때문에 얘는 4차 함수의 일부가 될 거야. 4차 함수의 일부가 되고 이 gx의 결과물에 따라서 y값이 결정돼서 그 값을 집어넣었을 때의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하시면 될 텐데, 문제에서 hx equal 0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 equal 0이 되는 순간, 자, f의 x가 0이 되는 순간이 total 이 x값이 4개가 돼야 된다. 자, 무슨 말일 것이냐. 자, 예를 들어서 이 gx, 자, f의 gx라고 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게 0이 되는 상황인데 이 gx가 임의의 p, gx equal 임의의 k라고 한번 할까요? 임의의 k다라고 생각할게요. K라는 상황과 만나는 상황의 total 개수가 서로 다른 4개의 값이 나와야 돼. 그러면 gx equal k가 된다는 상황은 결국에 fk equal 0이 되는 상황이어야 되는데, 자, k라고 하는 값이 x축하고 만나는 상황이어야 돼. 자, 그런데 k라고 하는 상황이 임의의 알파랑 만나요. 알파랑 만나죠. 그런데 그 알파가 여기서 원하는 k가 될 것이고 알파 값은 하나가 될 거기 때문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맥시멈 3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도 그렇고 이런 상황도 그렇고 이런 상황, 이 세 가지 상황은 애초에 3개 이상 만날 수 없게 되겠네. 그런데 만약에 자, 이 점과 이 점이 우리가 원하는 K라고 한다면, 이 점과 이 점이 우리가 원하는 K라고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K라고 한다면 gx equal k, 만약에 여기 이렇게 0이라고 하는 선 하나 혹은 이런 상황, 이게 우리가 찾는 알파와 K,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와 베타가 우리가 찾는 K의 상황이라 생각한다면, 자, 여기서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형태는 우리가 원하는 fx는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나 조건 보시면 hx라고 하는 것은, 즉 fx라고 하는 상황이 x equal 0에서 극소를 갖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를 그대로 갖고 오시면, 자, 여기가 0이 될 수도 있고 여기가 0이 될 수도 있겠네. 자, 여기가 0이 될 수도 있고 얘가 0이 될 수도 있다 했는데 두 가지 상황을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생겼는데, 자, 여기가 0인 상황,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앞쪽이 0인 상황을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gx, 자, gx를 조금 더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gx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될 텐데, 이런 형태가 되고 x축이 여기 이렇게 있는 형태가 돼야 될 텐데, 자, 우리는 0하고 만나는 상황이 여기 있으면 여기 0 만나고 얘보다 더 이전의 상황 만나게 되면은 가조건을 위배시키게 되겠습니다. 가조건을 위배시킨다, 무슨 말이 될 것이냐? 여기서 서로 다른 하나의 실근만 나오고 이 음수하고 만나는 선은 생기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여기를 0이라고 하시고 0하고 만나는 상황은 하나. 그 다음에 여기를, 자, 여기 있는 값하고 상관없이 임의의 알파라고 생각 한번 해볼게요. 알파라고 생각해 보시면 알파가 여기 어딘가에 있어 주시면 여기가 y equal 알파라는 선이 있어 주시면 y equal 알파, 여기서는 이 값이 알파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가조건까지 만족시키게 되겠다. 아, 그러니까 0이라고 하는 값은 여기 존재하지 않고 여기 존재하는 이런 형태, 왼쪽에 존재하는 이런 형태가 fx가 되지 않을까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조건을 만족시켜야 돼. 다 조건을 보니까 hx equal 8. 자, 다 조건 여기다 적어보겠습니다. 다 조건을 보시면, 자, f의 gx equal 8이 되는 상황. 이때 만족시키는 x 값이 서로 다른 6개가 될 것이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f에 어떤 값을 집어넣는 게 8이 될 것이냐를 생각하기 위해서 f의 large x라고 표현할게요. 요게 이제 8, 즉 y equal 8하고 만나는 fx를 생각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얘를 그대로 8이라고 하는 위치를 다시 한번 유추해 볼게요. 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 8이라는 위치는 다양한 상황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8이 저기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돼서 8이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려진 상황인데 여기 이렇게 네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아래에서 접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생겼는데 8이 저기 아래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들은 생각할 필요가 없겠네요. 어차피 왜냐면 0 이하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들은 지워주시고 이 세 가지 상황 정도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을 것이냐? 여기가 확실한 건 0과 알파라는 상황. 여기 알파는 결정돼 있고 0과 알파라는 상황. 자, 0과 알파의 상황인데 이 위에 있다. 저기 위에 8이 만약에 8이 존재하시면, 자, 이 점과 이 점과 만나야 되는데 0 이전의 점이 만났을 때는 하나도 만나는 게 생기지 않아. 그런데 0 알파 이후의 점을 만났을 때 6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맥시멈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 자, 8이 알파보다 위에 있어도 맥시멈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역시 안 되는 상황이다라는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y equal 8이 된다면, 자, 알파, 자, 여기가 0이고 알파예요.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이 여기 있는 x축에 평행이 되는 선하고 만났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자, 0보다 작은 선이 만났을 때는 하나도 만나지 않는 상황이 되겠네요. 자, 근데 0과 알파의 사이에 있는 상황은 0과 알파에 있는 상황을 여기를 편의상 여기서 x1이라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x1은 여기 있겠네요. 자, 이 상황에서 x1은 여기 이렇게 존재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개의 점을 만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알파 이후에 이 상황을 x2라고 했을 때 문제에서 6개를 맞춰주라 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x2가 여기가 이제 x1이라고 생각하세요. y equal x1의 상황, 그 다음에 여기가 y equal x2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를 다 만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만나서 6개의 교점을 만들 수 있게 되겠다는 이야기야. 아, 그런데 만약에 올라가면 어떻게 될 것이냐? 올라가면 안 만들어지겠죠. 아, 그러니까 여기 극대값은 확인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 아래에 있는 x2이면 세팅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상황이면 자, 여기가 0이고 알파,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개의 점이 될 텐데 일단 여기와 여기서는 6개가 무조건 나올 거야. 그런데 이 이후에서는 최소한 하나 이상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7개 이상 나오니까 어차피 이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상황, 자, 여기 극대값이 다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때 여기 이 극대값의 높이가 y equal 8이 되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냐? 여기가 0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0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2분의 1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이 길이와 우리는 이 길이의 비율 관계를 알고 있어. 어떻게 알고 있냐? 여기의 길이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L이라 한다면 여기는 이 길이는 KL 4제곱이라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우리는 K는 2분의 1이라고 최고차항 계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2분의 1의 L 4제곱이 8이 되는 상황이 돼서 결국 L이 뭐가 될 것이냐? L은 2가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러면 L이 2라는 이야기는 결국에 여기를 X축으로 생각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도 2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도 2니까 여기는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러면 이때 fx는 최고차항 계수는 2분의 1이라 했고 x의 제곱 곱하기 x-4의 제곱 이런 형태로 표현할 수 있고 자, 이 상황을 미분해 가지고 이제 우리는 5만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자, 미분해서 5를 대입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곱미분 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미분. 자, 여기다가 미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x는 곱미분 해주시면 자, x 곱하기 x-4의 자, 제곱 플러스 2분의 1의 x의 제곱 있고 다시 곱미분 2배의 x-4의 1제곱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5만 넣어줄게요. 자, 5 넣어주시면 자, 5 넣어보겠습니다. 5 곱하기 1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자, 25 곱하기 2 그 다음에 5 해주시면 또 1 나오겠네요. 그러면 이렇게 없어지고 최종적인 정답은 30이라고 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정답은 당연히 이제 식을 계산하는 과정 속에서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상황들이 중요하냐면 fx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개형들을 따져보시고 정확하게 이런 두 가지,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 가조건과 나조건을 만족시킬 것이다. 이 나조건 어떻게 만족시킬 것이냐? 0이 왼쪽에 오는 상황을 만족시켜. 자, 이런 상황일 때 극대가 8이 되도록 하는, 8이 되도록 하는 상황을 맞춰가지고 우리는 이 길이가 2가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을 4라고 해가지고 0에서 접하고 4에서 접하는 fx 구할 수 있어가지고 미분해서 5만 대입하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생각은 전혀 절대 하시면 안 될 것이고, 자, 이 gx도 비교적 가볍게 그려가지고 그래프의 개형을 이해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